세월이 참 빠르게 흘러서 벌써 연말이 한 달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일반 달력으로는 십이월 삼십일일이 연말이고 말일이지만 교회력으로는 이번 주가 연말입니다. 교회력은 그리스도의 오심으로부터 시작됩니다. 그날이 성탄절인데 성탄절은 성탄절 전 사 주를 대림절이라는 절기로 지키면서 주님이 오심을 기다리는 절기로 한 해가 시작되는 겁니다. 그리고 오늘은 한 해의 마지막 주로 왕의 그리스도 주일로 지키게 됩니다. 마지막을 그리스도가 우리의 왕이시다라는 것을 선포하면서 마무리하는 것이죠. 그래서 교회력은 시작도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면서 그리고 마지막도 그리스도가 왕이심을 선포하면서 교회력이 구성되어 있는 겁니다. 의미적으로 본다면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마치 새해가 되면 왕이 오실 것을 기대하게끔 예고편처럼 왕 되신 그리스도를 선포하게 되고 새해가 시작되면서부터 그 주님을 맞이할 준비하면서 주님의 오심으로 새해가 시작되는 겁니다. 오늘 왕이신 그리스도 주일에 살펴보는 본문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 장면입니다. 왜냐하면 십자가에서 주님이 돌아가시는 그 현장에 예수님의 왕되심이 세상에 알려지는 사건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빌라도의 재판에서 불법적인 재판 판결로 십자가에서 죽으시게 되었습니다. 재판장 스스로도 나는 이에게서 어떤 죄도 찾을 수 없다. 너희들이 핏값을 감당해라. 그리고 손을 씻을 정도로 무죄함을 증명했지만 유대인들의 압박에 못 이겨서 당시의 법정 최고형인 십자가 처형을 언도하게 되었습니다. 일반적으로 정상적인 사법 시스템 속에서는 사형은 판결 즉시 집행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행여라도 억울한 재판이 되지 않도록, 또 그 재판관이 감정적으로 즉흥적으로 실수로 판결이 되었는지 검증할 수 있는 기회를 갖고 바로잡을 수 있는 시간적 여유를 두고 집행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사형 판결은 어, 판결 즉시 집행으로 이어진 것을 보게 됩니다. 어떤 주석가는 이 십자가 처형이 자주 있는 일이 아니기 때문에 때마침 예정되어 있었던 두 강도를 십자가에 처형할 때 함께 한 것이다, 이렇게 해석을 하기도 하지만 뭐 꼭 그렇게 급하게 해야 될 필요는 없었던 것이죠. 이 빌라도는 어쨌든 자신의 불공정하고도 불의한, 떳떳하지 못한 이 불법적인 이 재판의 결과를 빨리 없애버리려고 사람들의 기억 속에서도 잊혀지도록 어, 즉시 시행을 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또한 빌라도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처형할 때 행악자들과 함께 처형을 하면서 마치 예수님이 그런 행악자들과 같은 부류로 인식되기를 원하는 의도가 있었던 것이죠.
어, 그러면서 삼십이 절에 보면 이 두 행악자가 어, 사형을 어, 집행하게 될 때 함께 어, 끌려가서 어, 잡혀서 처형을 당했다라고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예수님만 단독으로 십자가 처형을 하게 되면 모든 사람들의 이목이 집중되겠죠. 왜 십자가를 졌대? 무슨 죄래? 뭐 이렇게 될까봐 이렇게 묻혀서 어, 이슈화되지 않도록 하는 의도도 있었던 겁니다. 게다가 삼십삼 절을 보면 예수님을 중앙에 배치하고 두 행악자를 좌우에 이렇게 배치하면서 마치 예수님이 어떤 그 죄인의 중심, 우두머리인 것처럼 보이게 했던 겁니다. 아, 러시아 정교회의 십자가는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적인 십자가와는 좀 다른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십자가는 어떤 형태입니까? 기둥이 되는 이제 세로목과 또 가로로 되어 있는 가로목이 이렇게 십자 형태로 되어 있는 것이 이제 십자가 형태인데, 러시아 정교회의 십자가는 예수님의 이 처형 장면을 어, 보다 어, 사실적이고 상징적으로 어, 묘사하도록 하기 위해서 어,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적인 십자가와는 다른 형태의 십자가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러시아 정교회의 십자가는 이제 그림과 같이 좀 특이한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적인 십자가의 가로목이 위에 하나, 아래 하나 더 추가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되죠. 그리고 아래에 있는 십자가는 한쪽으로 좀 비스듬하게 기울어져 있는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가장 위에 있는 가로목은 예수님의 죄목을 기록한 이 죄패를 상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에 있는 가로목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달리셨던 그 나무 가로목이었던 것이죠. 그리고 마지막에 비스듬하게 되어 있는 이 가로목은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 처형을 받은 좌우의 행악자들을 상징하는 겁니다. 근데 이게 기울어져 있는 것을 표현함으로 인해서 하나는 구원을 받고 하나는 구원받지 못했음을 상징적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오늘은 이제 본문을 이 세 개의 이 가로목, 러시아 정교회의 십자가의 가로목을 통해서 예수님이 왕되심이 어떻게 선포되었는지, 또 이 가로목 속에 주어진 우리에게 주신 교훈이 어떤 것들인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가로목입니다. 맨 위에 있는 이 가로목은 유대인의 왕이라 쓴 예수님의 죄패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이 죄패는 사복음서에 모두 기록될 정도로 복음서 저자들이 강조한 내용입니다. 삼십팔 절에 보면 이는 유대인의 왕이라 쓴 죄패가 거기에 달려 있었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죠. 보통은 이제 십자가 처형을 당할 때 죄수가 그 죄패를 목에 걸고 골고다까지 올라가거나 아니면 다른 사람이 대리로 들고 가면서 이 사람이 뭐 때문에 십자가를 졌는지 사람들에게 알리는 이제 그런 역할을 했다라는 거예요. 또 정치적으로는 예수님의 일당이 도모했던 것들이 우두머리인 예수가 죽음으로 끝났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그렇게 하기도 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죄패를 적을 당시에 뭐라고 쓸 거냐에 대해서 대제사장과 빌라도 사이에 실랑이가 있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이십일 절에 보면 대제사장들은 빌라도에게 유대인의 왕이라 쓰지 말고 자칭 유대인의 왕이라 쓰라. 자칭이라는 말을 쓰도록 강요했습니다. 그런데 이십이 절에 보면 빌라도는 내가 쓸 것을 썼다 하면서 유대인의 왕이라고 그냥 기록한 것을 보게 되죠. 빌라도의 입장에서는 이제 불가피한 조치였습니다. 이후에라도 법적인 책임을 의식했던 빌라도는 자칭이라는 말이 들어가면 안 될 이유가 있었던 것이죠. 만약에 본인은 유대인 왕도 아닌데 그냥 혼자 자기 스스로 자칭 유대인이라고 떠버리고 다녔다면 그것은 뭐 과대망상이나 정신병자에 불과한 것이죠. 그것이 십자가에 처형할 만큼 중대 범죄는 아닌 겁니다. 그럼 어떤 것이 문제가 되느냐면 실제로 자기가 유대인의 왕이 되려고 했고 어, 그런 사람들을 무리들을 모았다고 할 때 거기에 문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안 된다, 유대인의 왕이다 라고 어, 굳이 기록을 하게 한 겁니다. 어, 결과적으로 예수님의 죄패에 조롱하는 의미로 어, 자칭 유대인의 왕이라 쓰려고 했지만 역사는 공식적으로 유대인의 왕이라고 기록을 하게 하면서 예수님이 왕 되심을 인정하는 결과를 마련, 만들어낸 것입니다. 특히 이십 절에 보면 이 죄패가 유대 말인 히브리어와 로마와 헬라 말로 기록이 되었다 그럽니다. 히브리어는 성경을 기록한 문자이고 유대인들이 아는 문자죠. 또 당시에 법과 정치의 공식 문서는 로마의 라틴어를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철학과 문화와 상업의 공용어는 헬라어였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유대인의 왕이다라는 이 말을 히브리어, 헬라어, 라틴어 삼 개 국어로 동시에 번역을 해서 그것을 보는 사람은 누구든지 예수님이 왕 되심을 알게 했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예수님은 우리의 왕 되심을 선포하고 우리에게 왕으로 임하신 것이죠. 이제 두 번째 가로목을 봅니다. 두 번째 가로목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셨던 그 나무 십자가 가로목인데, 어, 성경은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에 대해서 우리에게 잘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리셔서, 어, 말씀을 일곱 마디를 하시는데 가상 칠언이라고 하죠. 그 가상 칠언 중에 첫 번째 말씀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삼십사 절에 보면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라는 기도를 드립니다.
여러분, 십자가 처형은 지구상에 존재하는 사형 방법 중에 가장 고통을 크고 오랫동안 느끼면서 죽게 하는 처형 방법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여러분, 생사람을 나무에 못 박아 매달아 놓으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살이 찢어지고 뼈가 뜯어지고 또 피를 흘리면서 극도의 갈증을 느끼고 쉽게 죽지도 못합니다. 게다가 몸이 처지면 횡격막이 눌려서 어, 숨을 쉬지 못하고 질식사로 죽게 되는 것이 이 십자가 처형인데, 그런 잔인한 극도의 사형 방법으로 어, 예수님이 어, 죽게 된 겁니다. 이런 극한 상황이 되면 대부분의 죄수들은 보이는 대로 욕설과 저주를 퍼부으면서 어, 고통스러운 것들을 어, 이겨내려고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들과 달랐습니다. 십자가상에서 그 고통 가운데 하신 말씀은 용서와 자비의 기도였습니다. 지금 십자가 밑에 있는 자들이 어떤 자들입니까? 삼십사 절에 보면 사형을 집행하는 자들은 예수님에게서 벗겨낸 그 옷을 누가 가질 것이냐 제비 뽑아서 나눠 가지려고 하고 있습니다. 삼십오 절에 보면 백성들은 자신들의 흥미를 채우면서 서서 구경하고 있습니다. 관리들은 비웃으며 조롱합니다. 네가 남은 구원한다고 하더니 그 꼴이냐? 만일 네가 하나님이 택하신 자 그리스도라면 그렇게 비참하게 십자가에 달려 죽어가지 말고 내려와서 너부터 구원해라. 이렇게 조롱했던 겁니다. 삼십육 절과 칠 절에 보면 군인들 역시 예수님을 희롱하고 신포도들을 갖다 대며 네가 만일 유대인의 왕이면 너를 구원해봐라, 이렇게 조롱을 했습니다. 여러분, 이런 모습을 지켜보는 예수님의 심정이 어떠했을까요? 만약에 우리가 그 자리에 있었다면 그 사람들을 보면서 어떤 말이 튀어나왔을까요? 저런 빌어먹을 놈 자식들 뭐 이러면서 뭔가 이 욕설과 저주를 같이 퍼붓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들지 않겠습니까? 관리나 군인들이나 한편에 달린 행악자들이나 공통적으로 예수님에게 조롱하면서 했던 말은 네가 전에 말했던 그 구원이 있지 않냐? 그 구원을 시행할 때가 지금 아니냐? 그러니까 십자가에서 내려와서 네가 구원자임을 증명해봐라. 그러면 믿을 게 아니냐? 라는 말들이었습니다. 여러분, 사실 우리가 이런 말을 들을 때 우리는 그게 우리에게 큰 시험거리가 안 됩니다. 설령 우리가 십자가에 달렸다 할지라도 우리가 십자가에 내려갈 힘이 있습니까? 없죠. 능력이 없는 자에게는 유혹이 시험이 안 되는 겁니다. 그러나 능력이 되는 자에게 유혹은 큰 시험이 됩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내려올 수도 있으시고 내려오지 않는다 할지라도 말씀만으로도 저들을 심판할 수 있는 권능을 가지고 계셨던 분이기 때문에 스스로 구원하라고 하는 조롱은 그렇게 하고 싶은 엄청난 유혹을 받기에 충분한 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자신이 가진 능력을 사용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그들을 용서해 달라고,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해서 저러는 것이니까 저들을 용서해 달라고 기도하셨던 겁니다. 예수님은 우리도 그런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다. 그럼 우리는 어떤 마음이 있습니까? 누가 나에게 조금만 서운하게 하면 복수할 기회를 엿보고 있다가 기회가 생기면 보복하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자기에게 힘과 권한이 생기게 되면 그 힘과 권한을 사용해서라도 그 사람에게 불이익을 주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그런 감정에 휘둘려서는 안 된다고 말씀하는 겁니다. 믿음은 오히려 그런 상황에서도 그 사람을 품고 용서해주고 기도해주고 세워주는 것이 진정한 십자가의 길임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이죠. 그렇다면 예수님은 어떻게 이 일이 가능했을까요? 우리는 예수님의 기도를 통해서 그것이 가능해질 수 있는 힌트를 얻게 됩니다. 그것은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누군가를 용서하게 될 때 용서하게 되는 힘을 받는 경우가 있습니다. 언제냐면 잘못한 자가 무지하거나 무능하다고 판단될 때입니다. 몰라서 그런 걸 어쩌겠습니까? 또 당시 그 상황으로서는 거부할 수 없고 피할 수 없는 무능력한 상황이었다면 어떻게 그걸 비난할 수 있겠습니까? 저도 살다 보면 속상하게 하는 사람들이 아주 가끔 있습니다. 때로는 화나게 만드는 사람도 있습니다. 또 상처를 주는 사람도 있습니다. 막상 화가 나고 풀리지 않아서 한참을 씩씩거리다가 진이 빠집니다. 그리고 나면 그래도 네가 목사인데 기도해야 되지 않겠니? 하는 마음이 들어서 기도를 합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마음은 몰라서 그런 걸 어쩌겠니? 그 사람의 수준이 그 정도밖에 안 되고 인격이 그것밖에 안 돼서 그러는 걸 어쩌겠니? 그러는 자신은 편하겠니? 그것 때문에 본인도 힘들 거 아니니? 이런 마음이 드는 겁니다. 이런 마음이 들고 나면 화나고 미워하는 마음으로 시작을 했지만 마지막에는 불쌍히 여기는 마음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래, 참 안 됐구나. 어쩌면 인격이 그것밖에 안 되고 신앙이 그것밖에 안 되고 수준이 그것밖에 안 돼서 저렇게밖에 못하나. 기도하는 마음으로 바뀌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에게는 감정대로 대응하고 싶은 육체의 본성이 있습니다. 그러나 한편으로는 용서하고 불쌍히 여기고 싶어하는 성령의 은혜도 함께 있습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육체의 본성을 따르지 말고 성령의 은혜를 따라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이것이 두 번째 가로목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입니다. 세 번째 가로목입니다. 이것은 예수님 좌우에 달린 두 행악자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때 양쪽에는 함께 처형된 흉악범들이 있었습니다. 군인들과 관리들과 백성들이 예수님을 조롱하고 비방할 때 한편에 있는 행악자가 여기에 가세했습니다. 삼십구 절에 보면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하면서 함께 예수님을 비방한 것이죠. 고통 속에 죽어가면서 예수님에게 이런 조롱과 비방으로 자신의 고통을 이겨내려고 한 겁니다. 어쩌면 이것이 일반적인 사람들의 모습일 겁니다. 이 행악자가 볼 때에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기 전에 구원에 대한 공수표만 남발하다가 결국은 자기도 비참하게 최후를 맞이하게 되는 사기꾼처럼 보일 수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이 장면을 살펴보고 있었던 한편에 있는 다른 행악자는 그와는 전혀 다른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그가 보인 첫 번째 반응은 비방하는 행악자를 꾸짖은 겁니다. 네가 예수님을 비방하는 거 가당치 않다라는 겁니다. 사십 절에 보면 네가 동일한 정죄를 받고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그랬습니다. 여기 동일한 정죄라는 것은 셋 다 십자가의 처형을 선고받을 만큼 그렇게 죄인이면서 어떻게 다른 사람을 정죄하고 비난할 수 있느냐 하는 거죠. 두 번째, 이 다른 행악자가 한 행위는 자신의 죄를 회개하는 겁니다. 여러분, 비방과 회개는 관점에 따라 달라지는 겁니다. 다른 사람의 잘못만 보이는 사람은 비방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자기의 잘못이 보이는 사람은 회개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보통은 자기 잘못을 인정하고 회개하는 것이 당연한 것처럼 느껴지지만 현실에서는 이게 쉽지 않다는 것을 느낄 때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은 자기 객관화가 어렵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늘 주관적으로 자기중심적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자기는 늘 옳은 것 같고 다른 사람이 잘못한 것처럼 느껴지는 겁니다. 그래서 잘못은 자기가 해놓고도 늘 억울한 마음을 품고 살아가는 것이 인간이죠. 그런데 이 행악자는 마지막 순간에 자기의 잘못을 뉘우칩니다. 우리는 행한 일에 마땅한 보응을 받는 것이다. 이렇게 자기 잘못을 깨닫게 되는 겁니다. 세 번째로 이 행악자는 예수님의 무죄함을 증언합니다. 이 사람이 어떻게 예수님에 대한 정보를 접하게 되는지는 모릅니다. 사십일 절에 그는 이 사람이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떻게 보면 사형에 처할 정도의 죄인은 사실은 한두 번 재판을 받은 게 아닐 겁니다. 여러 차례 재판도 받고 교도소에 있기도 하면서, 그럼 우리도 이제 요즘에 그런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교도소에 들어가면 이게 학교라고. 왜 학교냐면 거기서 새로운 범죄 사실들을 배우게 되고 또 법적인 얘기들 하면서 뭐 거의 변호사 수준으로 이제 지식이 많아지는 거죠. 어쨌든 이 죄인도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그 안에서 들었을 겁니다. 자기가 깨달은 법적인 지식으로 볼 때 그가 깨달은 것은 자기는 유죄고 예수님은 무죄라는 것을 알았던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행한 일은 옳지 않은 것이 없다라고 증언하게 된 거죠. 마지막 네 번째로 이 다른 행악자가 한 것은 예수님께 구원을 요청한 것입니다. 이 행악자는 진짜 중요한 얘기를 하나 합니다. 사십이 절에 보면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은 단순한 기도처럼 보이지만 예수님을 왕으로 고백한 겁니다. 예수님의 나라가 있고 예수님의 나라 예수님이 왕이신데 그 나라에 가시게 되면 나를 좀 기억해 달라고. 여러분, 이 기도는 예수님을 왕으로 인정하지 않으면 드릴 수 없는 기도인 것이죠. 그 결과 사십삼 절에 보면 예수님이 그에게 이런 말씀을 합니다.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세상 법정에서는 이 사람이 십자가 처형을 받을 만한 흉악범으로 인생을 마쳤지만 예수님께서는 예수님의 나라에서 그에게 구원을 보장해 주시는 구원을 얻게 된 것입니다. 이 장면은 우리에게 구원의 은혜가 우리 인생 마지막까지 열려 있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회개 역시 인생 마지막 순간까지 가능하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죠. 그가 있던 나를 기억해달라라는 기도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기억은 단순히 과거의 경험이나 지식을 저장하는 능력이 아니라 그 기억을 매개로 해서 은혜와 긍휼과 구원의 손을 펼치게 하는 원동력이 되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기억하신다, 생각하신다라고 하는 자카르라는 단어는 기억하는 대상에 대한 자비와 구원의 행동이 함께 동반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창세기 팔 장 일 절에 보면 노아의 홍수로 방주에 갇혀 있었던 모든 들짐승과 가축과 노아의 가족들을 하나님이 기억하실 때 어떤 일들이 일어납니까? 바람을 땅 위에 불게 하셔서 물이 줄어들게 하십니다.
창세기 삼십 장에 보면 임신하지 못하는 라헬을 하나님이 생각하시고 기억해 주실 때 태문이 열리고 아들을 낳게 됩니다. 사무엘상에도 똑같은 말씀이 나옵니다. 임신하지 못해서 기도하던 한나에게 엘가나와 한나를 하나님이 생각하실 때 한나가 임신하여 사무엘을 낳게 됩니다. 느헤미야 일 장 구 절에도 보면 폐허가 되어서 재건되지 못한 예루살렘 성의 소식을 들은 느헤미야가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그들을 모아 내 이름을 두려고 택한 곳에 돌아오게 하리라 하신 말씀을 이제 청하건대 기억하옵소서. 하나님께서 기억해 주시게 될 때 그 기도를 들으시고 느헤미야가 고국으로 돌아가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하게 허락하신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나를 기억해 달라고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이 나라는 존재를 잊어버리셨을까 봐 알아달라고 드리는 기도가 아니라 더 나아가 하나님이 약속하신 구원의 은혜를 지금 시행해 달라고 간구하는 기도가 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왕 되심을 믿는다면 우리는 마땅히 왕 되신 주님께 간구할 수 있는 만큼의 기도를 드릴 수 있습니다. 시시한 기도가 아니라 왕이 들어줄 수 있는 기도, 왕의 권능에 합당한 기도를 드릴 수 있다라는 겁니다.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그리고 왕으로 오실 그리스도를 기다리면서 우리가 해야 될 기도가 바로 이런 기도입니다. 나의 왕, 나의 구주 예수여, 나를 기억하소서. 우리가 처한 형편과 처지는 다 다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우리를 기억해 주신다면 우리가 처한 힘들고 답답하고 어려운 상황들이 주님의 개입하심으로 주님의 구원의 은혜로 해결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주님께, 주님, 저를 좀 기억해 주세요. 저에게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기도하면서 응답받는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이제 오늘도 우리에게 오신 주님께 감사하면서 감사 위에 감사 찬양으로 결단의 찬양을 드리겠습니다. 겸손히 올리는 나의 기도, 겸손히 올리는 나의 기도, 간구보다 감사를 드립니다. 응답하심도 거절하심도
기다리라 하심도 그저 감사. 감사 위에 감사를 덮을 때 은혜 위에 은혜가 쌓이네. 모든 일에 감사, 모든 순간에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감사.
간절히 올리는 나의 기도,
간절히 올리는 나의 기도, 간구보다 감사를 드립니다. 기쁜 날에도 고통 중에도 주가 일하심을 믿으며 감사.
감사 위에 감사를,
감사 위에 감사를 덮을 때 은혜 위에 은혜가 쌓이네. 모든 일에 감사, 모든 순간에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감사.
감사 위에 감사를,
감사 위에 감사를 덮을 때 은혜 위에 은혜가 쌓이네. 모든 일에 감사, 모든 순간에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감사.
아멘. 우리 주신 말씀을 생각하면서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과 같이 예수님은 우리의 왕으로 오셨습니다. 그 왕이 억울하게 십자가에 처형을 당했지만 주님은 오히려 그들을 용서해달라고, 그들이 알지 못해서 그랬노라고 용서의 기도를 구했습니다. 그리고 행악자 중에 하나는 사형에 처할 만큼 죄를 졌지만 마지막 순간에 구원받을 기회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나를 기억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우리 형편과 처지는 다르지만 주님께서 우리를 기억해 주실 때 우리의 힘들고 아프고 어려운 상황을 이겨내 주실 것입니다. 주님께 우리를 기억해달라고 기도합시다.